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름은 그대로 쓰는데 사주만 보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일단 이름을 그대로 쓰고 한문을 바꿔 쓰는 형태의 이름들이 있고, 이름 자체를 바꿔야 될 이름이 있고, 혹은 이름의 한 글자만 바꿔야 될 이름이 있고, 사안에 따라 좀 틀린데, 사주를 살펴보면 사주 오행의 강왕, 흥쇠 이런 걸 살펴보게 되면 이름을 어떤 쪽으로 방향을 잡아줘야 되는지가 나오거든요. 어떤 글자를 어떤 소리로 어떠한 형태로 어떠한 소리수로 어떠한 음양오행을 맞춰서 지어주느냐 여기 나오는데, 이름만 바꿔도 될 경우는 한 문자의 조합을 잘해서 맞춰드리고, 그게 어려울 경우는 글자 한 글자만 변형을 주는 거죠. 한 글자만 변형을 줘서 사주를 보완하는 방법이 있고, 그게 아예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름 자체가 부서진 이름들이 있습니다. 소리오행 자체가 상극으로 부서져서 이건 어떤 한 문자를 써도 안 된다는 경우는 설득을 해서 아, 요건 새로운 이름을 아예 바꾸는 게 좋겠다 판단하고 지어드리거든요. 그래서 이름 자체가 좋은데 한문을 잘못 썼다는 것은 아주 쉬운 일이라 거기에 맞는 한문자 조합으로서 보완을 해주는 방법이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는 아예 새로 집을 새로 짓는 거죠. 예, 빌드업을 새로 해서 새로운 이름을 쓰도록 이렇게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이름은 그대로 쓰고 사주를 보충하는 방법에 대한 답변 설명해 주셨는데 이 방법을 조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을 것 같은데 좋은 답변이 됐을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